맞아, 그러겠다. 이 설치가 좀.
여기는 위에 붙을 때니까
네.
뭉착 돼야 돼요.
이거를 이렇게 평온하게.
이렇게 평온하게.
딱 붙어서 뭉착이 돼야 돼요. 딱 붙어서 뭉착이 돼야 돼요.
이렇게 평온하게.
안 한다고 했잖아. 나는 미장이 맞는 것 같아, 미장.
이거 얼마나 좋아 또.
여보, 쥐 뜯어먹은 것 같이 됐다 했죠?
이거 보라고요.
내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공구는 이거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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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야. 아, 이거야.
그냥 방해를 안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이렇게 말로 웃겨주면 저는 또 그게 더 좋아요. 재밌고.
우와! 아, 저러니까 저 치과에서 그 소리를 듣고 사는구나. 그 음악으로 들리는 거야, 이 사람은. 스케일링하는 막 그 초음파 소리 막 얼마나 소름 끼치는 소리예요. 자연스럽잖아요. 아, 저래서 사는구나. 저 사람이 사는 법, 이유.
그냥 움직여주시면 돼요.
헐, 대박. 이게 봐.
여기 그냥 가려주세요.
이게 내가 할래.
그거는 또 자신 있으신가 본데.
지우는 거는 또 제가.
그거 해도 되겠어.
너무 재밌어.
너무 이게 똑같은 나무예요.
우와! 대박! 오, 말도 안 돼. 오, 당신. 미안해. 이거 한번 해주겠어요? 이거 한번 해주겠어요?
전문가 됐네. 네.
여기다가 본드를 마찬가지로 넣으시고 딱 맞죠?
좀 넣고.
자, 그럼 이제 이거를 완벽하게 결합하도록 이제 클램프라는 장비를 또 사용할 거예요.
아, 망치가 아니고요?
다 물려줘야 돼요, 실제로는.
야, 진짜 당신 여기 잘 어울린다.
요거만 그냥 이렇게 올려놓을까요?
이렇게만 올려봐.
네.
이렇게 해가지고.
한 번만 설명하면 다 하네, 그냥.
똑똑해요?
아유, 가구회사 차리시는 거 아니야. 응?
<laughs> 선생님 모시고 해야 돼요, 선생님께서.
자, 이렇게 10분만 있으면은 이제 완성이 됩니다.
음식 같아. 좋은 재료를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야.
맞아. 그 아주 적절한 비유네. 그게. 응.
두 사람이 함께해서 더욱 특별한 작업. 아이를 위한 선물이라 보다 의미 있는 시간. 같은 공간을 같은 색으로 칠하는 두 사람도 같은 마음이 될 수 있을까?
정말 이런 거는 신기해요. 막 이렇게 아내가 막 하는 거 보면 와, 진짜 대단해요. 막
근데 약간 여성스러워요. 저희 신랑은 여성스러워서 갈수록 더 여성 호르몬이 많아지고 있어요.
진짜 여성스러워지는 것 같고 와이프는 되게 남자 같아요. 어떨 때 보면. 이렇게 어쩌다 화장실 문 열었는데 서서 아, 서서 아.
하령이를 위한 실용적이고 독특한 디자인 선택부터 마무리 작업까지 전 과정을 모두 직접 만들어 더욱 의미 있는 첫 작품이다. 그리고 또 하나의 새로운 재능을 발견한 경민. 둘만의 특별한 추억을 만든 희석 커플. 부부가 만든 책상은 어떤 모습으로 탄생할까?
그리고 불효학교도 만들어야 될 것 같아. 불효학교도 만들어야 될 것 같아.